RM은 더 이상 방탄소년단의 리더가 되고 싶지 않다? 이것이 바로 일부 K-팝 팬들이 지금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람들이 이 정보에 대해 더 신뢰할 수 있는 확인 또는 설득력 있는 반박을 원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문은 얼마나 사실일까? 많은 사람들이 K-팝 유명인과 그들의 삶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이러한 유명인에 대해 찾는 모든 정보가 사실이거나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은 관심을 받고자 하거나 그들에 대해 숨겨진 의제가 있는 사람이 꾸며낸 가짜뉴스나 소문일 뿐입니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가짜뉴스는 유명인과 팬 모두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유명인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믿기 때문에 지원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연예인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읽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사실을 깨닫기에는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항상 확인되고 공식적으로 연예인에 대한 정보만 읽도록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읽고 있는 내용이 사실이고 정확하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뉴스를 확인시켜주는 대부분의 사실이 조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설득력 있는 증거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소문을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언론에 점점 더 많은 거짓말이 소개되고 있는 지금, 이에 적절히 대응하기 위해서는 비판적 사고를 가진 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가짜 뉴스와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아서 누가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아닌지 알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K-팝 음악 세계의 모든 최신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항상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이 비디오를 클릭하고 자세히 알아보세요.